안녕하세요. 저는 북한인권증진센터 소장 이한별입니다. 오늘 이렇게 엘리자베스 살몬 북한인권특별보고관의 초대로 이 자리에서 발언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유엔인권사무소에 감사합니다. 저는 북한의 함경남도 흥남이 고향이고 열일곱 살이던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북한을 탈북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가 설립되던 해부터 북한인권증진센터를 설립하였고 대한민국에 온 탈북민들을 통해 강제 북송된 탈북민들의 인권 침해 실태를 조사하고 기록하여 유엔 비자발적 강제구금 실종에 관한 실무그룹에 제출하였고 제삼국에서 인신매매를 당한 북한 여성과 아동들을 구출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북한을 탈북했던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많은 사람들이 아사했고 탈북하는 사람들이 증가했던 시기였습니다. 함흥 역전을 비롯한 거리 곳곳에서 죽은 사람들을 보았고 그중에 부모를 잃고 울고 있는 삼 세 미만의 유아를 목격했습니다. 고난의 힘든 시기 저희 가족도 먹고 살기 힘들어서 일주일 이상 굶었었습니다. 아버지는 제가 열여섯 살이던 해에 잘 드시지 못하셔서 병환으로 돌아가셨습니다. 가족들의 생계를 책임졌던 어머니는 목숨을 건 탈북을 십여 차례 했고 북한 보위부에서 누명을 씌워 죽이려고 한다는 소식을 듣고 저와 함께 탈북하였지만 저만 이천이 년에 대한민국에 입국하였습니다. 저는 사랑하는 가족인 어머니와 친오빠가 중국에서 강제 북송되어 구금시설에 갇히게 되면서 북한 인권 실태가 얼마나 열악하고 끔찍한지 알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이천칠 년에 유엔 난민 기구를 통해 대한민국에 오고 나서야 어, 어머니가 겪었던 보위부 구두장, 어, 그리고 교화소, 집결소, 노동단련대를 비롯한 구금시설에서의 여성 인권 실태에 대해 충격적인 사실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단체 설립 후 강제 북송된 탈북민 피해자 가족들을 만나 북한 인권 침해 실태를 조사하면서 북한 내 구금시설에서 자행되고 있는 인권 침해는 반인도 범죄에 해당하며 이는 국제사회에서 가해자를 규명하고 책임을 반드시 물어야 할 사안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시간 특별히 북한 인권의 피해자인 여성과 소녀, 아동들의 권리 회복을 위해 북한 내 구금시설에서의 인권 침해 실태에 대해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북한에서 중국으로 탈북했던 사람들의 팔십 퍼센트, 약 팔십 퍼센트가 여성이었습니다. 또 십 대 소녀들부터 장년 여성에 이르기까지 탈북 후 인신매매를 경험합니다. 이들은 중국에서 인신매매 범들에 의해 감금과 납치, 성폭행 등 끔찍한 일들을 겪습니다. 중국인들의 신고로 강제 북송되면 북한의 구금시설에서 너무나도 가혹한 고문을 당하며 죽어갔습니다. 특별히 신의주 보위부, 온성보위부, 남양보위부, 청진집결소, 신의주 집결소, 전거리 교화소, 회령단련대와 함흥시 노동단련대를 비롯한 구금시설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고문과 가혹한 노동, 영양실조로 사망했고 죽어서도 시신을 무참히 훼손당했습니다. 구금시설에서 하루아침 자고 일어나면 마당에 시신들이 놓여 있었는데 그 시신을 어, 가족들에게 돌려보내지 않고 불에 태우거나 시신을 꺾어서 자루에 넣거나 수레에 담아서 나른 후에 어, 땅구덩이를 파서 묻었습니다. 이들은 죽어서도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강제 북송된 여성들의 어, 십 퍼센트가 아동과 소녀들이었고 심지어 다섯 살짜리와 세 살 정도의 유아들도 중국 변방대에서 남양 보위부와 회령단련대로 강제 북송되어 한 달여 기간 동안 수감되었습니다. 부모를 잃은 소녀들이 살 길을 찾아 중국으로 갔다 북한으로 북송되면 소녀들도 고문을 당했으며 주먹과 발길질, 언어폭행 등 구타를 당했습니다. 회령단련대와 청진집결소에서 어린 소녀들도 노동을 했고 구타를 당했습니다. 특별히 함흥시 노동단련대에서는 십 대 소녀들이 청진집결소보다 한 시간 더 일찍 기상해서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는데 성인들과 같이 아침 식전부터 어, 성천강 강변까지 한 시간 동안을 뛰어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차가운 강물에 들어가서 손으로 모래를 퍼서 이십 킬로그램짜리 자루에 담아서 머리에 이고 또다시 한 시간 동안 단련대까지 뛰어간 후에야 아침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식사는 옥수수밥을 먹거나, 어, 어떤 때는 삶은 새알 감자 서너 개를 먹을 정도였습니다. 북한의 구금시설 내 수감자들은 식량권과 수면시간, 노동시간에 제약이 있었고 가혹한 체벌과 고문, 언어폭력, 신체 훼손, 성폭력 등, 등을 겪었습니다. 이들은 식수도 제대로 제공되지 않은 열악한 위생환경에서 생활하다가 질병에 걸려 죽어갔습니다. 옥수수와 콩을 삶은 백 그램 정도의 식사량으로 세 끼를 먹거나 옥수수 국수죽을 백이십 그램 정도 먹고 무려 열한 시간 동안 이상의 그 강제 노동을 당했으며 노동 속도를 늦추면 노동 속도를 늦췄다고 심각한 언어폭력과 신체 학대를 당했습니다. 강제 북송된 여성들의 성폭행으로는 구금시설 내에서 원치 않는 신체 행위를 강요당하고 강제 낙태를 당했으며 여성으로서 당연히 누려야 할 권리를 보호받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저희 단체가 구출한 한 이십 대 탈북 여성은 중국에서 살다가 중국인과 다투게 되면서 그 중국인의 신고로 강제 북송된 후에 전거리 교화소라는 구금시설에 수감되어 삼 년간 고초를 겪었습니다.
이 여성의 경우 위생시설이 그 극도로 열악한 교도소, 그 교화소 내에서 결핵에 걸렸고 그 결핵균이 간에까지 들어가면서 간 복수가 왔, 왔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에 와서야 그 결핵을 치료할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구출된 또 다른 이십 대 탈북 여성은 중국 사람들에게 감금되어서 성적인 일을 강요당했는데 이를 거부했다는 이유로 강제북송, 신고되어서 강제북송되었습니다. 함경북도 청진집결소에서 구금됐던 한 이십 대 초반의 꽃다운 여성은 잘 먹지 못해서 영양실조가 오게 되면서 시력을 잃고 정말 바닥을 기어다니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한 육십 대 여성은 오십 대에 강제 북송되었던 경험을 설명하면서 강원도 해양군 보위부에서 어, 고문을 받았는데 쇠파이프로 맞아서 오른쪽 네 번째 발가락이 절단되었고 어떤 여성들은 임신한 상태에서 강제 북송된 후 중국놈의 씨를 베어왔다는 경호원들의 구박을 받으며 발길질도 당했고 약을 먹여 강제 다태시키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한 여성은 구금시설에서 고문으로 뇌를 다쳤고 다른 한 여성은 청진집결소에서 얼굴을 맞다가 한쪽 눈을 다쳤습니다. 어떤 여성은 남양 보위부와 해령단련대에서 몽둥이로 머리와 허리를 심하게 맞아 다쳤습니다. 함경북도 온성군 보위부에서 고문으로, 고문으로 귀를 다쳐 잘 듣지 못하는 여성도 있었고 신의주 보위부와 신의주 노동단련대에서 고문으로 허리와 다리에 큰 부상을 입고 지금도 고통을 호소하는 여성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강제북송 경험이 있는 여성들은 한국에서 이 차, 삼 차 수술을 받았으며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구금시설에 갇힌 여성들은 화장실도 자유롭게 볼 수 없고 다 보지도 못했는데 일어나라고 하면 일어나야 하고 세수도 마음대로 할 수가 없으며 얼굴을 씻다가 걸리면 모진 구타와 끔찍한 언어폭행을 겪었습니다. 여성들에게 생리대도 제공되지 않았고 수금시설에서 수감 생활에, 생활이 길어지면 어, 영양 실태가 불균형이 오면서 결국에는 생리도 없어지는 그런 상태까지 겪게 됩니다. 저희 사랑하는 오빠도 이천구 년에 중국에서 어, 중국 변방대 군인들에 의해 강제 북송된 후 강제 실종되어 저는 아직도 오빠의 생사를 모릅니다. 북한 정권이 알려주지 않아서 어, 겨우 알아봤지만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갔다는 이야기만 들었을 뿐 오빠의 소식을 전혀 모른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북한에서 자행되고 있는 인권 침해는 여성과 소녀, 아동들에게도 무차별적으로 가해지고 있습니다. 북한의 구금시설 내에서의 인권 침해는 모두 국가기관이 조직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곳들이며 이 기관에서 근무하는 관계자들로부터 조직적으로 인권 침해를 당했습니다. 이들이 수감된 여성에게 저지른 인권 침해는 반인도 범죄에 해당되며 이러한 인권 침해가 중지되기 위해서는 북한 정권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북한의 구금시설에 끌려간 강제 실종된 가족들에게 이들의 안부를 전해주어야 하며 구금시설 내에서의 인권 실태를 개선하고 그곳에서 고문과 노동, 영양실조로 죽어가는 사람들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도록 협조해야 할 것입니다. 북한은 여성차별 철폐 조약에 가입한 당사국으로서 구금시설 내에서의 여성과 소녀, 임산부와 아동들에 대한 인권 침해를 개선해야 합니다. 그리고 유엔을 비롯한 대한민국 정부와 중국 당국은 탈북민들이 중국에서 강제 북송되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중국에서 살고 있는 탈북 여성들이, 탈북 여성들과 아동들이 현지에서 강제 북송되지 않도록 보호받을 수 있게 체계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중국 정부의 노력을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